네, 오후 예배 찬양으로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기도함으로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는 아버지 우리의 시간들을 다 속속히 드러내시고 다 아시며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주님, 주님께 다시 한번 영광 드릴 수 있도록 들어 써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도 아버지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아버지 일주일간에 아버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기에 나왔으니 또한 더욱 감사할 수 있다고 저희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여, 앞으로 살아갈 때에도 주님 안에서 더욱더 감사하는 삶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안에서 감사를 바탕으로 더욱더 소망이 있으며 믿음도 있고 사랑도 있으며 그 중에서 제일은 사랑으로서 아버지 더욱더 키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 하나 아버지 떨어지는 것 없이 그렇다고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많으나 아버지 그 사랑 덕분에 많은 것들을 더욱더 얻을 수 있고 아버지 주님 안에서 더욱더 살아갈 힘을 얻으니 아버지 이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소홀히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 우리 찬양드리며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더욱더 크게 부르시다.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우리 주님께서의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 그날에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의 박수 올립시다. 아멘. 오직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그분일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우리 같이 한번 이 찬양 불러볼까요? 오 주님 당신은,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 감찰하시며 나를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그곳 그곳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크고 작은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크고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이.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이. 나의 유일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무엇이든지 선을 행하여 합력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되게 좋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되게 행복하고 열매가 가득하고 그리고 무엇이든지 물질도 넘쳐날 때도 있고요. 아니면은 원래 있던 것에서 더 많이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정말 주님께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그 고백이 나와서 너무나도 그것도 너무나도 행복하지만은 우리는 우리가 광야를 걸을 때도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어도 정말 부족한 것이 아니라 돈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때도 아니면은 주님께서 왜 이런 시간을 주시지? 라고 생각이 들 때에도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합력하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그럼에 그 시간마저도 찬양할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으로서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라고 같이 기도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